자극적인 피부 클렌징, 게다가 스트레스와 영양 불균형으로 어느 순간 피부의 각질이 심해지고 좁쌀 여드름에 피부가 따갑기 시작했습니다. 초민감성의 지루성 피부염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저와 같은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온갖 시행착오를 거듭하며 드디어 건강한 피부로 돌아온 지루성 피부염 완치 후기를 공유합니다. 불치병이라던 지루성 피부염, 이거 3개만 지키면 완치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성분 좋은 순한 기초 화장품으로 교체하기. 둘째, 코코넛 오일 바르기. 지루성 피부염 극복의 가장 핵심입니다. 세 번째, 건강한 음식 먹기. 너무나 당연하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채소, 과일, 단백질, 그리고 밀가루 음식을 줄이셔야 합니다. 1탄으로 성분 좋은 화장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화해라는 어플을 보시면 화장품 성분을 다 확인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지루성 피부염 당시 제가 사용했던 화장품을 화해로 확인해 보니 유해 성분이 많은 자극적인 화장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해 성분 하나도 없는 성분 좋은 화장품을 찾다가 시드물을 발견했습니다. 저 시드물 관계자 아니고요. 그래서 모든 화장품을 시드물로 교체했습니다. 시드물 화장품 중에도 당시 제 피부에 맞지 않는 게 많아서 여러 가지를 try 해봤고 저에게 맞는 가장 순한 화장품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첫 번째 제가 사용한 화장품을 공유드리면 클렌징 워터, 클렌징 폼, 아크바이 딥 클렌징 워터와 카렌듈라 여린 피부 거품 클렌저. 어떤 클렌징을 써도 따가워서 힘들었는데 이 두 아이는 민감성 피부용이라 정말 자극적이지 않고 전혀 따갑지 않았습니다. 저는 워터를 선호해서 클렌징 워터를 썼는데 클렌징 밀크를 선호하시는 분은 닥터트럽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시면 자극적이지 않게 클렌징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킨. 스킨은 웰빙 녹차 스킨. 정말 저렴하고요. 지루성 피부염 가장 심할 때는 이 웰빙 녹차 스킨만이 자극적이지 않은 유일한 스킨이었습니다. 세 번째 에센스 앰플, 중요한 부분인데요. 스킨소스 D판테놀 앰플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부 장벽이 무너진 대표적 질환이라서 D판테놀 성분이 이 피부 장벽을 치료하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용 중이고 저에겐 정말 소중한 아이템입니다. 네 번째 로션은 닥터트럽 스킨 리터닝 마일드 로션. 순하고 자극 없는 로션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수분크림이죠. 메가펩타이드 에코 하이드로 soothing 크림. Soothing 크림이 정말 저에게는 자극적이지 않은 유일한 크림이었습니다. 다른 수분크림도 시드몰에서는 많았는데 이 메가펩타이드 에코 크림이 저에게는 가장 순하고 자극적이지 않는 좋은 크림이었습니다. 화해를 한번 보시면서 좋은 성분의 화장품으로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으로 고통의 나날을 보낼 때 저를 살려준 정말 소중한 아이템이라서 저와 같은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되시라고 공유드립니다. 조만간 지루성 피부염 완치 2탄 가장 중요한 코코넛 오일로 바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루성 피부염 절대로 불치병이 아니라 조금만 노력하고 신경 쓰면 완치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